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laughs> 네, 맞아요.
네, 나와요.
리장 나와요.
네. 뭐가 안 나오더라? 일리오스가 안 나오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네팔이 나오던가?
라인하르트님,
네팔 안 나오나?
저, 오, 뭐뭐 있지, 제팔?
어렸을 적에 제 방에는 당신의 포스터가 걸려 있었습니다.
일리오스, 오아시스.
일리오스. <laughs> 일리오스.
모르겠다. 오, 오징어 먹으니까 방에, 방에서 비린내가 엄청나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왔어요.
저 바로 갈게요, 저.
네, 저는 일단 파르시.
공격력 증폭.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파라가 있었군.
겐지. 오른쪽에 뭐 트레 같은 게 좋은 것 같은데, 오른쪽 방에.
다리야. 라자네요?
네. 어, 우리 모이라 힐하는 중.
대박. 어, 죽을 뻔했다. 오.
우리 모이라 트레한테 물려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 모이라 트레한테 물려요.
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 어, 라인 언제 죽었대? 헤헤. 와, 미안!
우와.
<laughs>
뭔데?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뭔데?
아, 내가 뇌, 뇌절 부활을 하긴 했어. 헤헤. 뇌절 부활했다.
아, 나나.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맥클이 있으면 좋겠다, 얘들아. 우리 라인 존나 고통받겠는데? 라인 그냥 윈스 같은 거 하지? <laughs>
아, 나 봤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른쪽에 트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트레 이제 펄스 있겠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절 믿으세요.
아이고, 망치 쓰겠다.
그러네요. 어, 다 죽는 각이 나와버렸어. 아, 꺼져! 어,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어? 어? 어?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laughs>
펄스 오겠는데, 진짜로?
치유의 물결, 가동.
빨리. 펄스 방금 빠졌어요?
아, 왜 간만 봐. 펄스 간 존나 봐.
펄스 방금 빠졌어.
아, 방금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우리 하나, 하나, 기다려봐.
제가 여기 있어요.
아, 미안해요.
아, 나 이거 빼야겠다, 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좆됐다. 아싸, 쟤가 재장전 중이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걔 좋대.
덩컨 못했다.
대가를 치를
그러지 마, 당신은 여자라고.
헨티야, 내가 갈게! 따라서 갈게!
제가 곁에 있어요.
엄마! 위에 못 난리야. 라인 혼자 있는데?
아니, 잠깐만요!
어, 아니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라인 필! 라인 죽었어.
이거
아, 씨발. <laughs> 존나 끝까지 쫓아오네.
엄마 갈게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나 자도. 그만해.
맞아. 에헷.
아니야, 이건 라인의 문제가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증폭.
우후.
나 뒤질 것 같아.
아!
이거 하냐?
어? 어, 먹냐?
얘들아, 하냐? 야, 이거를 팔아가?
아니, 낙사시키고 싶은데 얘들이 일로 안 와.
제가 샤 멀쩡해지셨네요.
뭐야, 나 하나도 못 맞췄어. 미안해.
제가
아, 진짜 미안해. 아, 나 <laughs> 박밀도 못 맞추고.
뒤늦게 겐지를 따긴 했거든요. 어, 라인 뭐해? 하나님!
뭐 세상이 끝난 것도 아니니까.
좆됐다! 좆됐다! 이걸 어떻게 살려?
모두 힘내요.
햄찌야, 얼굴 보여줘! 아!
태어난 기분이죠?
<laughs> 헤헤, 헤, 헤, 헤. 어, 아니야?
으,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윈햄 좋아.
나 저 친구 믿을 수 없어.
잘 보라고. 오, 사, 삼, 이, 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호호.
나?
렉이. 오, 나이스! 아, 이거 낙사 각이었는데.
어, 레, 레킹볼 좀 하는 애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못하는 애인 줄 알았더니.
안 돼, 디자, 디자.
뭐야!
디자!
뭐야?
이거 약간 뽀록,
메카 빨리 채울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메카 빨리 채울게.
뽀록 그거 돌진 같은데.
좀 낫네요. 활성화되어
아니면, 어, 그럴 수.
우리 거점 아무도 안
공격력을 높여드리.
뭐야?
먹었거든, 지금? 거, 거점 먹으러 가요.
엄호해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힐 밴에, 어, 쟤네들이 안 오네?
왜 안, 안 먹었지, 얘네? 거점?
이분들 만에 판단.
오, 나 지금 포지션 너무 위험하다.
공격력 증폭.
라인 피해.
Nice.
라인 진짜 힐 밴인데? 돌진하면, 오!
Nice, nice. 오, 솔맥, 솔맥.
치유의 물결 가동.
이제 파르시를 보기 시작한다 이거지.
발길이 충전 중이에요.
아, 아파워. 파라 궁 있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파라 궁 생겼다, 이제.
어, 다 힐 밴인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 힐 밴까지는 아니고.
어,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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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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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말고.
도망쳐! 끝났어요. 이리 와, 이리 와.
헤헤, 아니야, 나 발길이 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르고
어, 라인 뽕이에요.
안 돼!
우리 하나, 우리 하나 끝났어요.
우리 하나.
어!
적이 절 공격해요.
와, 이거 <laughs> 매트리스 두 개 뭐야.
<laughs> 매트릭스 뭐야?
매트리스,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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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나 지붕에서 미끄러졌어. 지붕에서 미끄러졌어.
아, 진짜 재밌었어. 오라!
아, 방금 매트리스, <laughs> 파란 매트리스 줄까?
현대의학의 힘이네요.
빨간 매트리스 줄까?
개웃겨.
흰방에 애들 있어요.
이거 세상에서 제일 필. 아, 미친, 꺼져.
안 돼! 비비야! 비비야, 창문으로 보여줘. 아이고, 아니다. 내가 알아서 할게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할만한데? 우리가?
디바 필!
나이스.
오, 레킹볼 잘하는데, 저 자식?
오, 레킹 잘하네. 자식.
아, 닉네임이 비맹이네.
치유의 물결.
김행이 뭐예요?
<laughs> 아맹 따라한 것 같은데?
아, 그, 에이몽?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네.
김행이라니.
송하나 대전 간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송하나 공버프 준다.
야, 송하나 딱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 그만 가! 라인 왔어, 라인. 라인, 라인 왔어.
그러려고, 그러려고, 그러려고.
라인 왔어!
힐 주세요, 힐 주세요, 힐 주세요.
치유의 물결, 가동.
맥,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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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강화 중.
라인 존나 싸브레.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거 못 잡.
야, 얘 궁각.
절 믿으세요.
어, 우리 미안해요, 미안해.
어, 이거 너무
나 이거 뒤에 못 봤다.
나 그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궁극기 충전 중이야.
하라고.
어, 야, 이게 왜 누워?
내가 제압당했어!
어, 나, 나 대신 제압당해줘서 고마운데.
아,
<laughs> 아, 우리 궁 많다. 이거 그냥 한, 한꺼번에 모여서 가도 될 것 같은데.
빨리 회복됐네요.
맞아.
같이 가자. 같이 가.
하지 마세요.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얘들아.
제가 왔어요. 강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이제 난 파라만 본다.
다 싸, 다 싸? 가자! 오, 저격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잠깐만, 저격수 은주.
대가를 치를 뿐.
펄스, 펄스, 펄스. 펄스 빠지?
치료 중이에요.
팔팔. 파라 어딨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파라 완전 뛴다. 하하하하, 좋아하는데.
왜, 왜 클릭이 안 돼? 왜 좌클릭이 안 돼?
강화 중.
아, 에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잠깐만. 어, 아싸, 안 죽었다.
얘들아. 안 왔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트레 역행 없어요.
없어.
이거 그냥 거점 먹어봐.
아, 먹고 있어. <gasps> 와!
공격력 증폭.
이거 디바. 나도 딱총 쏜다, 이제. 아싸.
이제
<laughs> 내가 킬
<laughs>
집에 가셔도 돼요.
먹었다. 잠깐만.
헐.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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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못 눌러서 유아이 다 사라졌는데 어- 어떡하죠?
어, 알트 Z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사, 살아났다, 살아났다. 아.
참나.
<laughs> 나 깜짝 놀라서, 나 진짜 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이거 내
알트 Z가 그거예요?
이기는 편에서 훨씬 짭짤할
응.
아, 네, 킥킥킥 누르다가 잘못 눌러가지고
이거 유아이 다 사라지는 거.
어?
사라졌었나 보다.
<laughs>
<laughs>
탈론 애들이 하고 다니는 오락서니를 보긴 한 건가?
아, 에임도 다 사라지고, <laughs> 조준점도 다 사라지고.
개웃겨.
오, 사, 삼, 이, 일. 치유의 물결, 가동. 잘 지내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다리하네?
네.
파마했는데.
아, 제발, 둥피야. 튕겨내기 빠졌어요. 둥피야, 둥피야,
어, 나이스! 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둥피야! 둥피야! 오, 얘 돌진 잘못 박았다. 바보 아닌가? 죽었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트레 조심하세요.
우리 아나 물려요, 트레한테.
저를 믿어주세요.
라인 일 밴인데.
죽었다.
튕겨내기 빠짐.
의사가 필요한가요?
누구 잔다.
누가 자?
몰라, 자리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자리
아, 아나님 왼쪽에 라인! 아나 잔다.
아, 나 바꿔야 돼, 미친. 우리 힐 한 번만.
필요하는 중.
나 바꿀게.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요.
빠졌어, 빠졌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바꾸고 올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레킹볼 하지마.
대가를 치를 뿐.
에, 에헤,
아, 그냥 위네말 할까?
헷.
거점을 차지합니다.
헤헤. 거점 먹는 중. 에헤헤, 에헤헤. <laughs>
<laughs> 아니, 레킹볼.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아나님, 저 주방은 있거든요? 용음 안 오네?
헤이 헤이.
어, 뻗었다. 아, 진짜 대박.
아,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제발, 나 존나 패는 중. 우리 하나 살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요?
곧 나아질 거예요.
앞으로 나오시.
어, 뭐가 되네, 다행이다.
내가 아나 지키는 중.
아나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켜줘요.
뒤에 트레 아직 있거든요?
곧 나아질 거예요.
내가 아나 보면서 갈게.
엥. 와, 에바지?
영웅님, 일어나세요. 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
트레 오른쪽.
멀쩡해지셨네요.
나이스.
<laughs>
안 되나? 아, 뚫었는데!
끝나지 않았어요. 사라졌어요.
아이고. Nice, nice, nice.
근데 우리 원일이거든요, 아나원이.
나 맞아. 나 금방 랠리 와요.
아케어 가능?
우리, 우리 궁 많아.
감사합니다.
우리 궁 세 개야. 아이고, 궁 있는 놈 죽었네. 나이스, 나이스. 어, 어떻게 먹었대?
아, 망치 있는데, 이제.
아, 폭탄, 폭탄!
챙겨드리죠.
앞으로 나오시.
방벽 칠 초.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돌아와! 돌아와! 개핀데, 개핀데, 개핀데.
멀쩡해지셨네요.
돌진 잘 박네.
아이고, 너무 나댔다, 야.
아, 살 것 같다. 곧 나아질 거예요.
아나 물려요, 우리.
네네네. 역행 쓰고 도망간 것 같아.
집결을 사용할 준비가 됐어요.
이번 턴 망치 있을 거예요. 아이, 에이.
에헤, 트레 컷! 랠리 캐고 가볼까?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터지면서 막.
제 뒤로 오세요.
망치각이라 망치각이라. 아, 대박.
아이고. 나의 연약한 방패.
정말, 연약.
아직 부족해.
이거 말고 그러면 뭐야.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일단 빠른 거. 레킹볼 못 돌아가.
와, 우리 레킹볼! 짜!
레킹볼.
내가
계속 비벼, 최대한 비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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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그거야! 힐 밴이야!
괜찮아, 괜찮아. 일단 비벼, 일단 비벼. 일단 좀 끌어올려봐.
아, 이거 다 힐 밴인데, 진짜 싹 다 힐 밴이네, 씨. 아. 우리 아나 물려요.
이게 너를 치유할 거야.
아, 뭘 미쳐! 반장하게.
와!
빠질 거예요, 빠질 거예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라인 앞에 있거든요?
네네.
와, 미친 사르르 녹았다.
아이고. 야, 이거를 이 <laughs> 망치를?
그냥 라인을 할 걸 그랬나?
패배.